자, 다음은 챕터 4의 이제 4번.
시험 4번.
이 숫자는 이 합이다.
네.
이 합 많이 풀었죠, 이거?
네.
그죠?
네.
바로 갑시다. 문제 언제 끝입니까, 이거? 문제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수학을 풀 때 이런 문제 이제 한두 번 하는 거 아니죠?
네. 네.
자, 리틀 바로 알 수 있네요. 뭐 하나 말해보세요.
별입니다. 세모입니다. 세모.
그렇죠. 여기서 우리는 바로 알아버리네요. 세모가 4개가 8이니까 세모는 얼마다?
2다.
2다. 그 다음
그 다음으로 알 수 있는 게,
여기서 뭐 파악할 수 있겠네요. 동그라미 3개에 별 하나면 7, 별 3개에 동그라미 하나면 13. 뭐 방정식을 세워서 해도 되지만 가정을 하면 되겠죠. 별이 뭐 1일 때, 뭐 별이 2일 때, 별이 3일 때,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뭘까요?
별이 4고요.
오호, 별이 4고 동그라미가 1, 1, 1, 4, 3, 12.
동그라미가 1이면 되겠죠.
맞네요. 사실 여기서는 이제 뭐 파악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네.
계속 넣어서 보면 돼요.
네.
물론 방정식에서 뭐 3 곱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별은 7 이렇게 되지만 간단한 거는 그냥 숫자 집어넣어서 해도 됩니다.
네.
별은 얼마다?
별은 4고요.
네. 동그라미 얼마다?
1이다.
오, 거의 다 했네. 그럼 네모만 구하면 되겠네. 제일 위에서 해버릴 수도 있어요. 제일 위에서 네모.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별이 얼마야?
세모는
7이니까 네모 얼마다?
7이니까요. 3이겠죠.
3이다.
네모는 3이겠죠.
끝났네.
끝났네요. 그러면 네모는
네모 안에 들어간 합이네. 그러면 이거 자, 마지막 빨간색 합시다. 이거 세모 2개니까 4, 동그라미 하나는 1, 별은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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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1. 별은 4,
합은
9.
그렇죠. 여기는 별이 4, 별이 4, 세모는
별이 4. 세모는 2, 6,
동그라미 2개.
2, 8. 8입니다.
문제 뭡니까? 다음 네모에 들어갈 수의 합은 얼마입니까?
들어갈 수의 합
두 개의 합은 얼마다?
17입니다.
그래서 최종 정답 얼마다?
17이다.
아, 이번 단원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네.
레코딩 타임도 그렇게 안 기네요.
네.
깔끔하게 끝냅시다. 정답 얼마?
17입니다.
2, 3, 1, 끝!